칠월 삼십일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 함을 받은 이유가 할례나 율법을 받고 그 율법을 지켰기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었다는, 믿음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의 후손들도 할례나 율법이 의로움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기준이 된다는 사실을 확실히 깨달아야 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믿음을 통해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 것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믿음의 상속자가 된다는 그 말도 바로 율법이나 할례 때문이 아니라 믿음 때문이라는 사실임을 어, 확실하게 지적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내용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아브라함을 의롭게 만들어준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바울은 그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하여 자세하게 오늘 본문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이 바로 아브라함을 의롭게 한 믿음에 대한 아주 핵심되는 설명이 되는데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은 믿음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는데요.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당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당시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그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십구 절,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당시의 나이가 백 세였습니다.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은 그 정도로 늙은 그런 상태였다 하는 겁니다. 아내 사라도 마찬가지로요. 나이가 들어서 이미 임신이 불가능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은 이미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겠다고 하신 이 약속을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상황이었다 하는 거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런 상황들 때문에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도리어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또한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도리어 믿음이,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줄을 믿고 그 믿음을 유지했다 하는 사실인 거죠. 아브라함이 믿었, 가졌던 그 믿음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믿은 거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그렇게 돼 있는데 믿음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다 하는 거죠.
자신의 모습이나 상황이 아닌 하나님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바라보는 것, 그리고 철저하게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믿은 그 믿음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이고 그것이 바로 온전한 믿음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의 믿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은 그 믿음을 근거로 아브라함을 의로 여겨 주셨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그렇게 돼 있는데요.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그 믿음 때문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다라고 할 때에 그 믿음은 바로 이 믿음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철저하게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의롭다 함을 하는 여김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이다 하는 겁니다. 바울이 이 사실을 강조하면서 믿음이 무엇인지 또 의롭다 함을 받는 믿음이 어떤 것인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그 믿음이 확장되어서 우리에게도 연결되어짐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의 믿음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하는 그 사실은 아브라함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여겨짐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이 당시 편지를 받는 로마 성도들뿐만 아니라 당시에 있는 그 모든 성도들, 또 그 이후에 오늘까지 이어지는 또 미래까지 이어지는 모든 이들에게 해당되는 사실이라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할례, 율법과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처럼 다른 사람들 모두도 율법을 가지고 있냐 할례를 받았냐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이 내용을 쭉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십삼 절 보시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이 아브라함의 내용이죠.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다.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들을 위한 것이다 하는 거죠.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사도 바울이 전하고 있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 그 복음에 대한 설명을 이 아브라함의 믿음과 연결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 하는 거죠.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믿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믿었다라고 하는 그 내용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는 사실, 이것은 믿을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믿을 수 없는 내용이죠, 사실은. 그러나 그 믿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놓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는 사실을 믿게 되면은 아브라함처럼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바울은 지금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참 중요하다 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셔서 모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셔서 모든 믿는 자들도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하는 이 사실, 이 믿겨지지 않는 사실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라고 믿고 받아들이는 그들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고 그 구원을 통하여 의롭다함을 받게 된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복음이다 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에 대한 바른 이해를 할 수 있고요. 또 복음을 통하여 구원을 받는다는 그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저희가 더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행위를 통하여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사실보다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사실이 더 쉬운 과정처럼 보이죠. 그러나 이 믿는다고 하는 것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것이라고 한다면 사실은 그것은 단순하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우리 인간들은 믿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처하면 믿음을 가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믿을 수 없는 상황이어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을 수 없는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온전한 믿음이 되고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사실은 이 아브라함처럼 믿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믿을 수 없는 내용이지만 믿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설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은 바로 그런 믿음입니다. 이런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이런 믿음을 잘 유지해 갈 필요가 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믿을 수 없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에 처할 때가 있지만, 그때 우리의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 상황이나 환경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믿음의 근거 되시는 하나님, 또 하나 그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에 대한 신뢰, 그 신뢰를 가지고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붙들어갈 수 있을 때에 우리의 믿음은 완전해지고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처럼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이 말씀 잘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고 믿음을 가진 사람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브라함의 그 상속을 이어받은 상속자처럼 그렇게 넉넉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하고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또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되었사오니 그 믿음 잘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던 아브라함의 그 믿음이 우리를 감싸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그 믿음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믿음 가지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바라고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